안녕하십니까. 출입국 이십 년 경력 비자 전문가 김월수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오후에 운동을 하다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국내에 체류 중인 외국인에게 어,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다는 점 먼저 알려드리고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전문대학에 진학할 경우에 국내에서 장기 체류가 가능한 D two 비자로 변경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어, 물론 다른 모든 대학에서도 입학을 하게 되면 D two 비자로 변경이 가능하지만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어, 학교에 대해서는 다른 학교와 다소 좀 유리한 점이 있기 때문에 어, 그 점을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구월에 개강하는 가을 학기에 등록을 신청하게 되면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대부분 D two 비자를 받을 수가 있고, 또 어, 여기 학교에서는 나이 제한이 없으며 등록금이 매우 저렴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어, 비대면 온라인 수업을 많이 하게 되면서 학교에 출석하는 날이 불과 일주일에 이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여가 시간을 충분히 잘 활용하신다면 여러분에게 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렇게 자료를 준비해 봤습니다. 다른 대학에서는 어, 학교에 입학을 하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 고등학교나 또는 대학을 졸업하고 어, 만 이 년이 지난 경우에는 학교에서 입학 허가를 해주지 않는데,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학교에서는 이런 어, 제한 규정이 전혀 없다는 점이 어, 나름대로 어, 특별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각 대학교에서 그 등록금, 그 학비가 한 학기당 대략 삼백만 원 정도 하는데 일 년이면 한 육백만 원 이상이 되겠죠. 그런데 오늘 추천해드리는 학교는 일 년에 학비가 불과 이백십만 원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백십만 원의 학비를 가지고 여러분이 D two 비자를 받을 수가 있고 한국에서 장기 체류할 수 있는 어, 기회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는 상당히 어, 좋은 어, 혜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학교는 기숙사가 있는데 기숙사 이용료는 월 십만 원이면 이용이 가능하고 어, 일 년에 백이십만 원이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등록을 할 경우에 어, D two 유학비자는 일 년 단위로 연장을 받다 보니 전문대학은 이 년 과정이지만 이 학교에서 어, 수학을 할 경우에 일 년 추가 연장이 가능해서 삼 년까지 합법적으로 체류가 보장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전문 학사를 어, 취득을 하고 나서 일반 대학에 편입학을 원할 경우에 또 학교 측에서 어, 편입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소개도 해드리고 어, 도와드릴 수 있다고 하니, 만약에 편입학을 하게 되면 어, 정규 대학에서 어, 학사 학위를 취득하고 또 학사 학위를 취득하고 나서 국내에서 취업을 할 경우에 이 세븐 체류자격 변경도 가능하다는 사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아, 단지 어, 이 학교에서 어, 좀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한다면 지금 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그 비자가 어, 다 D two로 변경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지금 현재 C three 비자를 가지고 한국에 입국하는 사람들 중에서 어, 출국을 위한 연장이나 유예를 받은 사람은 그 D two 변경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지금 말씀드렸던 그런 학교 입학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E nine이나 E ten 그리고 G one 비자를 가지고는 D two 자격 변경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 대학 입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렸던 <clears throat> 학교에 대해서는 어, 제가 학교명을 구체적으로 언급을 어, 해드리지는 않았는데요. 어, 만약에 어, 이러한 조건에서 어, 전문대학을 진학을 하고 장기 체류 자격을 취득하고 싶으신 경우에 어, 저를 통해서 학교를 소개받을 경우에 소개비는 전액 무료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어, 서울 수도권 경기 지역이 아닌 지방에 있는 대학이라는 점을 참고를 하시고 꼭 서울 수도권이 아니어도 괜찮다라고 생각되신다면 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학교에 직접 연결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어, 이와 관련하여 어, 필요한 정보가 있으시다면 어, 저에게 어, 문자나 또는 어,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어, 제가 성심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요일 오후인데요. 여러분 어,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